와, 오늘 진짜 신기한 일이 있었는데 서울대 사시 출신 변호사인데 진짜 잘생긴 형이 있어. 이 형이 오늘 카톡 이렇게 온 거야. 외모 관리 어떻게 하냐고. 제가 그래서 이렇게 보냈거든요. 요즘 댓글에도 아니 외모 왜 이렇게 된 거냐라고 질문이 진짜 100개는 본 것 같아. 저도 사실을 바라보는 나이인데 제 인생에서 유일하게 지금이 딱 마음에 들거든요. 외모 관리법 4가지 진짜 쉬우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. 사실은 저는 첫 번째가 거의 전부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다 필요 없고 그냥 딱 한 가지 이거 하면은 잘생겨지고 예뻐지고 어려지고 피부 좋아지고 다 좋아진다고 생각해요. 이게 뭐냐면은 밥 먹기 10분 전에 샐러드 한 움큼만 딱 먹는 거예요. 우리가 붓고 노화되고 못생겨지고 뚱뚱해지고 이 모든 게 결국 혈당 쇼크 관리가 안 돼서거든요. 근데 이제 쿠팡에서 5,000원짜리 샐러드가 있어요. 그냥 저는 밥 먹기 10분 전에 그냥 그거를 한 번 딱 먹어. 그러면 일단 혈당 쇼크가 안 와요. 보통은 그냥 바로 밥을 먹거나 보통은 그냥 디저트를 딱 먹어. 그럼 혈당 쇼크가 올라오니까 계속 디저트를 먹게 되고 밥 두 공기를 먹게 되고 3, 4시간 후에 또 먹게 되고 단계 계속 땡기는 거라서 거기서 모든 염증과 노화와 그냥 모든 주범이라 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저녁에 그냥 라면 먹고 떡볶이 먹고 그냥 먹을 거 다 먹거든요. 근데 원칙은 이거 먹기 전에 그냥 샐러드 먹는다. 그게 사실 전 전부라고 생각을 해요. 두 번째는 서울대 법대 출신 변호사 형한테도 얘기했던 건데 퍼스널 컬러가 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유니클로랑 지오다노밖에 안 가요. 이것도 2만 원짜리거든요. 패션을 잘 모르고 잘 꾸밀 줄을 몰라요. 근데 퍼스널 컬러만 맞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신사역에 있는 이미지유라는 데서 이제 컨설팅을 받고 굉장히 좋아졌고, 그러면 톤 자체가 아예 달라지면서 외모가 두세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유산소인데 유산소는 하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개발한 거는 하루에 30분을 걸어. 근데 그 중에서 80%를 걷고 나머지 6분은 뛰던가 걷던가 둘 중에 하나. 결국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가 안 좋아지고 얼굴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. 근데 약간의 유산소가 일단 스트레스 관리도 되고 외모도 개선시키니까 너무 좋고,
아니 자청님, 솔직히 피부과 가서 돈 꼬라박는 게 제일 좋잖아요. 돈 안 쓰세요?
그것도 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건 광고도 아니고 마케팅도 아닌데 저는 오온의원에서 이제 컨설팅 해주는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는 거기 가서 효과를 봤어요. 그래서 만약에 자청 보고 왔어요 라고 하면 그래도 10% 20% 할인해주지 않을까? 그 책을 추천하면은 이제 정희연 교수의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, 그리고 싱클레어 박사의 노화의 종말, 이거 읽어보시면 좋고, 저는 인생의 공략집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라이프 해킹 지식을 얻고 싶은 분들은 구독하던가 말던가 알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